반갑습니다. 주식대가 셜록입니다. 미증시 주요 기업들의 실적 전망이 둔화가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, 쉽게 생각을 하면은 당장에는 좋을지 몰라도 이후에 3분기, 4분기 좋지 않을 수가 있다. 이게 그 기업의 이 섹터적인 특성인지 아니면은 실적 정점으로 이 시장이 좀 함께 봐야 하는 건지, 이거는 다음 주 시장이 받아들이는 인식이 좀 어떻게 나오는지를 봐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찌되었건 간에 이런 가능성이 나오면서 실적 정점론이 다시 대두가 되었고, 이게 시장의 경기 회복의 정점, 둔화 등이 전체적으로 좀 퍼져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중요하게 봐야 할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잘 풀린다면은 오히려 이를 좀 이겨내면서 긍정적인 흐름이 더 잘 나타나 줄 수가 있겠지만, 우려감이 좀 생각보다 크다면은 아예 이번 3분기를 좀 통으로 날려버리는 조정이 한동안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발 좀 좋게 나타나줬으면 좋겠는데, 일단은 지켜봐야 되겠죠. 다음 주 시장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어제 시장 전체적으로 많이 눌리면서 카카오게임즈도 이제 소폭 하락을 하기는 했는데, 관련해서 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올려드리면서 그때그때 상황이나 이후 전망에 대해서 수정하고 보완해 나가면서 본인이 매매에 좀 참고하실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구독만 해두시면은 이후에도 이 변화하는 상황들에 맞춰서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아울러 저희 주식대가에서 증권사 제휴를 맺어주시는 분들께 저희 주식대가 공식 리딩 1개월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텔레그램이라는 메신저를 통해서 진행이 되시니까요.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성함만 문자 남겨주세요. 제가 이 카카오게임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오딘 출시 전날부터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출시 후에 주가가 좀 흘러내릴 때도 게임 잘 뽑혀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. 주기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이 10만원이라는 가격에 도달을 했을 때 1차 목표를 좀 달성했다라고 하면서 좀 마무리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죠. 이후에 좀 판단해야 할 필요한 상황이라든지 요소라든지 아니면 주가가 좀 다소 눌리면은 그때 다시 영상을 찍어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리고 목요일에 제가 카카오게임즈 영상을 좀 다시 올렸는데, 실제로 제가 오딘을 플레이하면서 좀 느낀 점, 실제 다른 유저들의 반응 같은 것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수요일에 진행된 업데이트가 일단은 지속적인 매출 유도, 게임 내 재화의 가격 안정화, 헤비 과금러들의 콘텐츠 고갈 등의 문제를 그래도 잘 해결해 나가고 있다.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카카오게임즈가 운영 잘 하고 있다. 유저들의 이탈 그렇게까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. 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러면서 지금의 이 카카오게임즈 주가의 조정은 그동안 상승한 데 있어서 이 시장 전체적인 영향과 함께 나타날 수가 있는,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예상 범위 내의 조정 정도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.
이전부터 제가 어떤 종목 영상을 찍던 간에 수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내 종목이 매일 상승하길 바라는 건 당연하지만 그렇다고 매일 상승만 할 거야 라고 낙관해서는 안 된다. 충분히 하락, 조정에 대한 시나리오도 염두에 둬야 한다. 그래야만 상황이 정작 닥쳤을 때 올바른 판단을 할 수가 있다라고 수없이 강조를 드렸습니다. 그래서 카카오게임즈의 경우도 이 오딘이라는 지금 이 카카오게임즈의 주가에 가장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 게임을 제가 실제로 플레이를 하면서 인터넷 기사나 뭐 증권사 레포트에서 뭐 실적 수치, 뭐 차기작 일정 이런 표면적인 내용 외에 다른 관점에서의 판단할 수 있는 요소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죠. 제 카카오게임즈 영상을 이전부터 봐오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NC소프트를 굉장히 싫어합니다. 게임을 좋아하는 한 명의 유저로서 우리나라 이 게임 업계가 지금처럼 모바일 게임 과금 빼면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 된 데에는 비록 시작은 아니었을지언정 그 정점을 찍은 데에는 이 리니지 IP를 활용한 NC소프트의 모바일 게임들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블소2 관련해서도 뭐 리니지 무림 버전이다, 이번에 대체 뭐 어떤 과금을 들고 나와서 욕을 먹을까, 암만 NC가 민심의 바닥을 쳐도 얘네가 과금을 포기하진 않을 것 같다. NC를 위해서도 우리나라 게임 업계를 위해서도 한번 대차게 말아먹고 정신 차릴 필요가 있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죠. 목요일 영상에서 카카오게임즈의 주가 흐름을 예상하기 위해서는 이 경쟁작인 블소2에 대해서도 당연히 생각을 해야 한다라고 보고 있었고, 블소2 출시까지 한 달, 출시 후에 분위기가 좀 잡히는 한 달, 총 두 달 정도는 오딘이 이번 업데이트를 잘 하면서 좀 유저 이탈률을 좀 방지를 한 것처럼 그 과정에서 이 시장 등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한 주가 변동도 함께 자리를 잘 지키면서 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봐야 할 필요가 있다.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목요일 영상에 정작 달린 댓글에는 뭐 블소, 뭐 게임은 해봤냐, 뭐 B급 게임 알바 그만해라. 어느 알바가 망했으면 좋겠다고 알바를 합니까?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앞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 종목이 무조건 좋기만 할 거다라는 생각은 버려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카카오게임즈에 대해서는 저는 이미 이전 영상에서 결론을 냈죠. 단순히 퍼블리셔뿐만 아니라 오딘이 흥행을 하면서 이제 카카오게임즈가 자체 개발까지 노리고 이후에 게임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연계된 이 계열사 간의 시너지까지, 그러니까 독보적인 게임사로 올라설 수가 있다. 다만 지금은 이 오딘이라는 게임이 당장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큰 상황이고, 지금은 오딘 후에 이제 여러 개발사들을 흡수하면서 이후에 자체 개발을 해나가기 위해서 이 기업적인 capa를 좀 불려나가고 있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은 뭐 오딘 위주로 볼 수밖에 없겠죠. 뭐 블소2, 뭐 NC가 지금 여론도 안 좋고 개인적으로는 이번 게임 좀 대차게 말아먹었으면 좋겠지만 일단은 오딘과 이 장르 자체가 동일하고 아무리 여론이 안 좋다고 해도 신작이 출시하면서 나타나는 효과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게임은 이제 까봐야 된다.
출시를 하고 실제 유저들의 반응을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. 그러면서 지금 조금씩 이제 공개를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데, 여기에 관련해서 이후에도 좀 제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조금이라도 본인이 스스로 판단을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만한 요소들을 제가 좀 알려드리는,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쪽으로 좀 영상을 찍을 생각입니다. 뭐 카카오게임즈, 뭐 오딘 좋은 내용 아니면 뭐 다 틀린 거야. 뭐 블소? 확인할 필요도 없어. 나오면 무조건 망하겠지. 이게 아니라 어떤 내용이든 간에 보고 본인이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. 주식에는 정답이 없다라고 하죠. 내 생각이랑 다르다고 해서 그게 틀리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. 생각한 대로만 주식이 되면은 뭐하러 뭐 유튜브에 뭐 종목 영상 찾아봅니까? 그냥 혼자 그냥 알아보고 매일 수익을 내지. 그게 어려우니까 이런저런 의견들을 보면서 아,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구나. 아, 저런 관점도 있겠구나. 이건 좀 너무 많이 간 것 같은데? 뭐 이렇게 좀 여러 방향으로 좀 생각을 참고할 수가 있겠고, 뭐 좋은 요소, 뭐 나쁜 요소, 좀 개선해야 할 필요가 있는 부분들, 이런 것들을 좀 제가 여러 가지 주절주절 좀 늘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거기서 이제 본인이 판단을 하는데 좀 필요한 것들만 좀 쏙쏙 골라가시라는 얘기입니다. 뭐 이미 제가 말씀드린 걸 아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아닌 경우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모르던 부분들, 아, 이런 것도 있구나, 네, 이렇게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좋다고 얘기한다고 그게 뭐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반대도 마찬가지죠. 여러 가능성을 두고 그 안에서 본인이 필요한 것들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제 생각도 말씀을 드리죠. 정리를 하면서 좀 마지막 영상 말미쯤에 좀 말씀을 드리는데, 일단 뭐 오딘, 뭐 카카오게임즈 뭐 관련해서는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, 블소2 관련해서는 여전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물론 이후에 추가되는 내용들을 확인해 볼 필요는 있겠죠. 이번에 블소2 관련 소식이 좀 더 추가가 됐습니다. 이제 어제 아프리카 TV의 이 BJ 난닝구님 방송에서 공개가 되었는데, 이런저런 질문에 이 블소2 관계자가 나와서 답변을 하면서 뭐 인게임을 좀 공개하는 그런 정도로 진행이 되었죠. 일단 리니지의 이 아인 시스템, 오딘으로 치면 이 미미르 같은 시스템은 없다. 그러니까 골드와 경험치, 뭐 아이템 획득 등을 더 하게 해주는 이 유료 버프 시스템이 없다라고 밝혔는데요. 아인 시스템의 경우는 경험치 획득이 7배 차이가 좀 나는 등 이 과금 안 하면은 게임하지 마라 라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, 이게 블소2에는 없다라는 얘기고요. 변신 시스템 관련해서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밝혔습니다. 뭐 초기 블소2 공개 영상에서는 변신하는 모습들이 나왔는데 초기 버전에서는 있었지만 이제 없다. 그러니까 오딘이 잘 되니까 흠칫해서 좀 부랴부랴 없앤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, 뭐 여론도 의식할 필요가 있었겠죠. 뭐 탈 것 뽑기 없다. 뭐 장비나 뭐 경공, 스킬, 그러니까 게임 중에 획득이 가능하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뭐 당연히 뭐 다른 게임들도 좀 비슷하지만 획득 자체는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확률이 굉장히 극악일 테고, 뭐 돈을 내면은 보다 쉽게 획득을 할 수가 있겠죠. 뭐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, 이런저런 것들 뽑기 없고 게임 중에 뭐 획득 가능하다. 그러면은 과금을 뭘로 하느냐라는 질문에는 8월 20일에 모든 거를 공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일단 뭐 8월 20일이 되고 나서 결과가 나와봐야 그걸 가지고 다시 좀 판단을 해봐야 되겠지만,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두 가지 방향을 좀 볼 수가 있겠죠. 문양 사건으로 이 나락에 간 민심 여론을 NC가 살리기 위해서 과금 요소를 좀 어느 정도 배제하고 정말 게임다운 게임을 낼 것인가, 아니면 뭐 NC가 NC했다 상상하지도 못했던 새로운 과금의 영역을 만들어낼 것인가. 개인적으로는 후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NC가 정신을 차릴 거면은 이미 이전에 차렸겠죠. 대체 이번에는 어떤 과금을 낼지 뭐 미리 욕을 장전해두고 8월 20일 기다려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블소2 관련해서 좀 보여드리고 싶은 좀 부분이 있는데, 이게 블소2 인게임 장면을 제가 이제 캡처를 해가지고 좀 가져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그 블소2 관계자가 그 방송을 좀 여기서 좀 중지를 시켰다라고, 영상을 중지를 시켰다라고 하는데, 일단 이것만 보면은 사실 이전에 나왔던 블레이드 앤 소울 이 모바일 1 그거랑 별반 그렇게 달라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래픽 정말 어마어마한 그래픽, 액션 뭐 이런 것들을 강조를 했는데 딱히 별반 다른 것 같진 않고, 이거보다 더 충격적인 거는 이게 2021년에 나오는 게임 커스터마이징 화면입니다. 찰흙으로 좀 빚어놓은 것 같은, 뭐 실제로 정말 이렇게 나올 건지는 뭐 봐야 되겠지만, 뭐 지금 출시가 한 달도 안 남은 상황에서 이렇게 공개를 한 거 보면은 뭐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. 그리고 이게 블레이드 소울 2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이제 비주얼 클립이라고 해서 공개를 했던 영상인데, 보시면은 정말 사람 같은 그래픽에 머리카락 찰랑찰랑거리고 막 이런 것들 굉장히 막 그래픽만 보면은 와 이게 진짜 많이 발전했구나 뭐 이렇게 뭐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이제 그래픽을 좀 자랑하는가 싶더니 정작 나온 거는 이겁니다. 블레이드 앤 소울 2 뭐 기사나 이런 것들 보면은 뭐 NC가 뭐 이번 블레이드 앤 소울 2의 흥행이 있어야지만 뭐 주가가 좀 상승할 거다 뭐 이런저런 뭐 이야기들이 있죠. 일단 뭐 과금은 둘째 치고 그래픽부터가 거의 이 정도면은 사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. 뭐가 되었건 간에 오딘은 지금 업데이트 잘 하고 있고, 그러니까 운영 잘 하고 있습니다. 뭐 카카오게임즈 주가 뭐 조정, 뭐 시장 영향까지 겹쳐서 나왔는데 뭐 이 정도 조정이라면은 뭐 당장 뭐 매도를 걱정할 그런 단계는 아니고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다라는 생각입니다. 지금 뭐 이번 주 다음 주 이제는 종목 개별적인 변동뿐만 아니라 이 시장 전체적으로 좀 우려가 상당히 큰 만큼 여기에 대해서 우선 집중을 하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주 이런 흐름들 같이 함께 살펴보면서 다시 좀 판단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 시장 조정이 어느 정도 나타날지, 카카오게임즈 주가의 개별적인 조정이 어느 정도까지 나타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지금 상황에서 결론을 내릴 수는 없겠죠. 다음 주 상황을 보면서 장중에라도 제가 영상 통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일 아침 7시 30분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. 구독만 해두시면은 매일 편하게 방송 참여하실 수가 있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놓치신 분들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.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저는 월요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